샬롬. 아, 이번 한 주도 어떻게 평안하게 보내셨나요? 자, 오늘 우리 로마서 강해 다섯 번째 시간 갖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몇 번에 걸쳐서 말씀드렸는데 그냥 어, 보고 듣는 걸로 그치지 마시고 적으면 좋으시겠어요. 저도 요즘에 가끔씩 유튜브를 보면서 공부할 때가 있는데 그냥 보고 들을 때는 다 아는 것 같아도 사실 하루만 지나도 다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노트 필기 도구를 준비하시고 이 시간을 함께 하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일 장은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 언급되고 있고요. 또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개념에 대한 설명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로마서를 이해하는데 앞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 미리 준비를 하시고요. 혹시 지난주 강해를 듣지 않으신 분들은 다시 한번 찾아가셔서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가 앞으로 진행될 이 로마서의 이야기를 좀 더 수월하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칠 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자, 시작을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 말이 사실 한국말로는 특히 개역 개정본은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요. 어, 하나님의 의가 복음에 나타났다란 말이죠. 근데 이 말을 조금 이해하기 쉽게 의역을 하면요. 제가 이 원문을 가지고 의역을 해보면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의가 복음 안에서 드러났다. 그러니까 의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으로부터 온 의가 복음 안에 나타나게 되었다라는 의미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하나 등장하는데 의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의. 이 말은 디카이오슈네라고 하는 이 헬라 말을 번역한 건데 보통 우리가 말하는 한자어로의 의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성경에서 특히 로마서에서 말한 이 의라고 하는 것은 아주 분명한 meaning을 가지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죄가 없다. 그러니까 innocent, 그러니까 not guilty라는 의미예요. 이 말은 뭐냐면 법정 용어죠. 심판대 앞에 서서 죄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선고받는 거예요. 우리가 탕탕탕 재판장에서 죄가 있고 없고를 결정하잖아요. 유죄와 무죄를 결정할 때 바로 무죄에 해당하는 말이 바로 의라는 거예요.
이것은 신앙적인 의미에서 본다면 하나님의 최종 심판의 날에 받을 그 의, 곧 죄가 없다. 이것은 곧 우리에게 구원이라고 하는 결과로 나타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도 바울이 이 단어를 사용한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자, 그런데 무죄 판결을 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그럼 한 가지만 더 짚고 넘어가죠. 그럼 죄라고 하는 건 뭘까요? 이 헬라 말로 하마르티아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이 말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벗어난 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난 거예요. 우리가 쉽게 법적인 용어로도 생각을 해보면 결국 죄라고 하는 것은 법전에서 나와 있는 그 법의 내용에서 벗어날 때 우리는 형벌의 죄로 우리는 선고를 하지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남, 하나님의 말씀에서 그것을 순종하지 않은 게 결국 죄라는 의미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디카이오쉬네, 곧 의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한 것, 올바른 관계를 뜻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이 죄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곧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난 것을 의미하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죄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다라고 하는 것을 뜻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이 말은 뭐냐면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에 놓여 있는 그 길을 보여주었다라는 거예요. 지금 사도 바울이 첫 문장에서 이야기한 첫 구절은 바로 그것을 나타낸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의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나타나냐면 믿음으로 믿음에서 나타난다는 거예요. 이르게 했다라고 해놨는데 이 말은 뭐냐면 오직 믿음을 통해서만 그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 복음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길은 오직 믿음에서부터 믿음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말은 우리에게 뭘 뜻하냐면 사람이 스스로 노력해서 의인이 될 수 있는 게 결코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구원은 우리의 능력에 의해서, 우리의 행위로 인해서 나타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믿음에 의해서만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구원은 사람의 노력에 의한 것이 아니라 오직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는 것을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이게 참 알듯 말듯하죠. 이 말을 알 것 같기도 하고 모를 것 같기도 하고. 우리가 한번 쉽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는 것을 어떤 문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죠. 천국 문 안으로. 근데 중요한 건 천국 문을 열어주거나 또는 천국 문을 만들어주지 않으면 우리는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만 하는 것이지. 내가 하는 것은 거기까지 가는 것이죠. 거기까지 가게 만드는 힘이 뭐겠어요?
그곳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문을 만드시고 그 문을 열어주신다라는 믿음이 있어야 우리도 거기까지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행위를 통해서 나타내는 것은 그것을 믿고 거기까지 걸어가는 것, 이건 우리의 몫이지만 하나님께서 그 문을 열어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결코 거기에 도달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러니 구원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총이라는 사실을 먼저 믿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믿음의 근거에서 이 모든 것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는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볼 수 있는 것이고, 또 그것이 유지되는 것이고, 또 완성되는 것을 뜻한다라는 거예요. 이건 구원이랑도 같지요. 우리가 보통 구원이라고 하는 것을 보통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어, 구원받은 것을 확신하십니까? 근데 그 확신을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교회에 오는 순간 가질 수도 있어요. 근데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한 시점에서만 멈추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점진적으로 전 과정을 통해서 완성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구원은 한 시점에서 확신을 가질 수 있을지 몰라도 계속적으로 이루어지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그 순간에 초대받았지만 그것을 살아가면서 성화된 삶을 살아야 되고요. 그리고 그게 어느 시점에 그 문을 들어서는, 다시 말해서 구원의 문에 들어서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천국문에 이르기까지 그것이 완성이 되는 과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사도 바울이 한 아주 중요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자, 사도 바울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거야. 나는 죽었다라는 거예요. 그런즉 이제 내가 육신으로 사는 것도 내가 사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와 함께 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은 것은 뭐냐면 내 안에 있는 옛 사람은 죽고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나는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 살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은 뭐냐면 삶의 주인이 바뀌는 거예요. 내가 믿음을 가지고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주어가 바뀌는 것이죠. 신앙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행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해서 행하는 거예요. 그러니 믿음은 우리가 행한다라고 하는 주체 자체를 바꾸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의롭다 하는 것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믿음이 가진 것은 보기에는 똑같아 보이는지 모르지만 그 마음의 그 출발점이 다르게 되어버렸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의인은 과연 누구를 뜻하는가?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아주 유명한 말이 나와요. 이 말은 사실은 하박국에 나와 있는 말을 재인용한 것이죠. 하박국 이 장 사 절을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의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니라. 그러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지금 이 십칠 절에서 이야기한 부분은 바로 이 하박국의 내용을 재인용한 것이죠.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의롭다 함은 그냥 오는 것이 아니라 믿음에 의해서 얻게 된다는 거예요. 구원은 믿음을 통해서 오직 믿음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얘기해 주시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말한 의인은 무엇을 말하냐면, 그래서 도덕적으로 내가 행위를 통해서, 나의 삶의 행위를 통해서 나타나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께 의롭다 인정을 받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불러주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게 아주 중요한 얘기예요. 보통 우리는 유교적 사회를 살아서 군자 생각을 갖고 있어요. 내가 그렇게 살면서 그렇게 얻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바울은 완전히 다르게 얘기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사는 자, 곧 의인은 하나님으로부터 그렇게 인정받는 자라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자기 자신을 의롭다라고 여겨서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아시는 자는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거예요. 이거 정말 달라지죠. 그래서 사도 바울에게 중요한 단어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겸손이라는 단어예요. 겸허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은 사람 사이에서 겸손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주인이 누군가를 분명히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인이시니까 하나님께서 결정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나를 의롭다 하셔야 나는 의로운 사람인 거예요. 실제로 그렇죠. 보기에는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잖아요. 어떤 사람을 볼 때 우리는 얼마든지 우리가 군자처럼 살아갈 수 있습니다. 행실이 겉으로 그렇게 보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 뿌리는 알 수 없다는 거예요. 그 내면까지는.
인간의 한계라는 것이죠. 그래서 구원은 내가 행해서 나로 인해서 결코 나올 수 없다는 거예요. 이것은 자력 종교라고 하는 불교나 여타의 종교와 완전히 크게 차이 나는 것이죠. 구원을 내가 이루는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이루어진다라는 그 믿음 때문에 우리도 그렇게 사는 것뿐이라는 거예요. 이게 완전히 다른 부분이죠. 그래서 의인이 갖는 두 번째 특징은 뭐냐면 양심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일 장 십구 절에 보면 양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양심을 헬라어로 뭐라고 써놔 있냐면 쉬네이도, 쉬네이데시스라고 하는 단어를 썼어요. 이 쉰에이도라고 하는 말이 뭐냐면 영어의 conscience랑 같은 말입니다. 이 con과 science가 붙어서 conscience가 됐죠. 양심이란 말은 보통 우리는 이 한자 문화권에서 양심은 좋을 양자를 써서 좋은 마음인데 성경은 전혀 다른 의미로 사용하고 있어요. 쉰에이도나 conscience는 쉰, con이라고 하는 앞에 접두어는 무슨 뜻이냐면 투게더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함께라는 뜻이고 사이언스나 또는 에이도라고 하는 건 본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마음 안에, 우리 내면에, 우리 영혼에 함께 본다라는 거예요. 자, 내 안에서 나와 함께 보는 자가 누구일까요? 자기밖에 없죠. 자기 안에 자기밖에 없잖아요. 뭐 가끔씩 이상한 소리 하시는 분이 있어요. 내 안에 너 있다. 뭐 이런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없어요. 자기 안에는 자기밖에 없고 나를 아시는 성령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래서 중요한 단어예요. 이 말은 서로 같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양심을 본다라는 이 말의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러면 주종 관계가 어떻게 이루어지느냐가 중요한 거죠. 내 마음 안에서 주인이 누구냐라는 거예요. 바로 성령 하나님이 되면 그때 성령 충만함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반대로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게 바로 교만함입니다. 내가 주인이 될 때. 신앙은 이 주종 관계가 바뀌는 거예요. 주체가 바뀌는 것이죠. 그래서 보는 시각도 바뀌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사는 게 아니라 내가 주인이 돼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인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죽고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인해서 다시 사는 삶. 이게 바로 신앙적인 삶이라는 거예요. 그게 곧 의인의 삶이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말을 바꾸어서 세 번째로 의인이 뜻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과 그래서 동행하는 삶인 거예요. 동행한다라고 하는 게 같이 걷는다라는 의미도 있겠지만 같이 걷는다라는 의미의 핵심은 뭘까요? 우리 안에서 주님이 함께 사는 거예요. 주님이 내 안에 주인이 되셔서 사는 거예요. 그게 말씀 안에 거하는 삶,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영원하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심으로 내가 얻는 게 그래서 결국 뭘까요? 바로 영원한 생명입니다. 그런 영원한 생명을 얻으시려면 먼 훗날 죽어서만 얻는 게 아니라 지금도 하나님과 함께 사셔야죠. 영원이라는 것은 과거부터 미래까지 아닙니까? 대개 신앙을 미래로만 생각하셔서 앞으로 그렇게 될 거야 라고만 생각하시는데 영원은 지금부터예요. 지금 이 순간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그런 신앙은 지금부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이 오늘 또 지난주 한 절만 가지고 이렇게 할 얘기가 많죠. 아주 중요한 단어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근데 오늘 이십팔 절 말씀부터 이제 중요한 이야기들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 실제로 로마서 일 장에서부터 사 장까지의 내용은 하나님의 의, 곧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그 이야기가 어떻게 등장하는가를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는데, 하나님의 의를 이야기하기 전에 바울은 바로 요 십팔 절, 그리고 일 장 이십팔 절 이후부터 무슨 얘기를 하냐면 그 구원을 위해서 오늘 우리에게 나타난 현실을 이야기해요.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죄로부터 우리를 deliverance, 구출해 내신 거잖아요. 그렇다 말은 현실은 구원해 내야 할 암울한 상황이라는 것을 보여줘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의가 계시되지 않으면 안 되는 오늘의 현실의 문제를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십팔 절이 바로 그 이야기를 우리에게 보여주죠. 십팔 절 이후부터 이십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자, 구원의 열쇠가 하나님의 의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처럼 인간의 타락이 결국 무엇을 가져왔냐면 하나님의 진노를 낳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진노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십팔 절에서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 이 말은 결국 누구를 뜻하는 걸까요? 바로 죄인입니다. 의인과 반대되는 사람들이죠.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말하기를 이 죄인의 특징이 있다는 거예요. 죄인의 특징은 두 가지로 설명을 하는데 첫 번째는 불경건함이에요. 그 말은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못된 거예요. 수직적인 관계가 뒤틀려 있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죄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못된 겁니다. 이게 바로 불경건함이라는 거예요. 그 말을 뒤에 어떻게 표현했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그런데도 그 진리를 고의로 거부한 상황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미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따르지 않는 것, 이게 불경건함이라고 보았던 것이죠. 두 번째로는 불의라고 이야기합니다. 불의라고 하는 이 말은 뭐냐면 사람들 사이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수평적인 인간들 사이의 문제를 이야기한 것이죠. 그것이 비틀려 있다는 거예요. 자, 예수님도 우리에게 새로운 계명을 전하실 때 딱 두 가지를 이야기하셨어요. 그 열 가지 계명을 둘로 줄이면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우리 이웃과의 관계, 인간들 관계입니다. 십자가가 그걸 상징적으로 보여주죠. 수직적인 하나님과의 관계와 수평적인 인간과 모든 피조물과의 관계예요. 이게 바로 신앙 관계를 보여주는 두 가지입니다. 이것을 사랑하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런 의미에서 죄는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못되어 있다는 불경건, 그리고 인간과 모든 피조물 간의 관계가 흐트러졌다라고 하는 불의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의를 막고 있는 죄인들의 특징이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 불경과 불의로 인해서 그래서 어떤 게 나타나냐면 사람들이 이 만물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을 보지 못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무엇을 이야기하나요? 이 신앙은 우리가 눈으로 보이는 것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확인할 수 있는 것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 성경에 보면 눈먼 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 영적으로 눈먼 자가 바로 이러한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만물 가운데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들을 이미 다 보여주신 것이에요. 우리가 자연 광경을 보면서 기이함을 느끼고 경외로움을 느낄 때마다 하나님을 느끼는 것처럼 모든 것에는 그런 하나님의 손길이 닿지 않는 게 없다는 거예요. 이것을 깨닫지 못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은 바꿔서 얘기하면 신앙은 결국 시선의 변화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시선의 변화로 하나님의 뜻을 하나하나 아는 거예요. 사람을 보면서도 그 안에 있는 소중한 하나님의 형상을 발견하는 것. 이게 바로 신앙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제가 이번 주 이 영상 칼럼에서 한 시인의 시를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풀꽃이라는 시예요. 나태주란 시인의 시인데 아주 짧은 시죠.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라는 시예요. 자세히 봐야 예쁘대요. 그리고 오래 보면 사랑스럽다는 거예요. 그리고 너 모두가 다 그렇다는 거예요.
저는 이거를 우리가 신앙적인 언어로 바꿔봤어요. 여러분, 자세히 보고 오래 보려면 어때야 되는 줄 아세요? 그 방법 하나가 있습니다. 여유가 없이는 불가능해요. 오늘 우리가 살면서 주변에 있는 것들에 대해서 그거 느끼기 어렵죠. 사람도 그래요. 어떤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이 닥칠 때 저는 우리 신앙이 어떤 모습이어야 하냐면 하나님이 우리 모든 것 하나하나에 하나님의 섭리를 보여주신단 말이에요. 그걸 볼 수 있는 게 신앙이라면 우리에게 여유가 필요해요. 자세히 볼 수 있는 여유, 그리고 오래 볼 수 있는 여유. 그래서 그게 얼마나 예쁘고 사랑스러운가를 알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우리 감정을 버려야 됩니다. 내가 버려져야 돼요. 나를 버리지 않고는 결코 자세히 볼 수도 오래 볼 수도 없어요. 정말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은 그래서 감정이 아니에요. 그냥 문득문득 드러나는 좋은 그런 감정이 아니라 사랑은 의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신 그 믿음으로 볼 수 있는 의지가 바로 사랑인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진정한 신앙은 시선의 변화와 그리고 그 시선의 변화를 우리 삶으로 실현하기 위한 우리의 의지가 함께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오늘 그 믿음으로 우리 서로를 한번 재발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세히 한번 봐주시고 오래 봐주세요. 얼마나 예쁘고 사랑스러운 게 우리 주변에 많은가. 아마 우리 삶의 모든 것들을 변화시키는 그런 능력이 그 안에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해서 작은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믿음으로 세상을 보게 하셔서 보이지 않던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케 하시고 또 그것을 통해서 세상을 더욱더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위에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이번 한 주도 주 안에서 자세히 또 오래도록 누군가 또 우리 주변을 바라보며 아름다운 한 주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